통증이 있고 출혈이 있으면은 무조건 치열이다. 근데 출혈만 있으면은 치열이 아니라 치핵이다. 하지만 이게 꼭 성립하는 게 아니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대장항문 질환을 마법사처럼 해결해드리고 싶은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. 저희가 병원을 방문해 주시는 이제 환자분들을 보면서 출혈도 있고 뭐 통증만 있는 경우도 있고, 아, 출혈과 통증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통증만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출혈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가능성을 가지고 이제 환자분과 상담을 하고 또 이제 검사를 하고 하게 되면 질환명이 또 진단이 되는데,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보면 통증이 있고 출혈이 있으면은 무조건 치열이다. 근데 출혈만 있으면은 치열이 아니라 치핵이다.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꼭 성립하는 게 아니거든요. 환자분이 느끼실 때는 이제 대변 보시고 나서 이제 출혈이 생겼다. 근데 물어보면은 통증은 없어요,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럼 요게 뭐 치열이 아니라 다른 질환일 수도 있겠다 하고 검사를 하고 확인해 보면은 치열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게 급성 치열도 그렇고 만성 치열도 그렇고 출혈은 있지만 통증이 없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나는 출혈만 있고 통증이 없으니까 이거는 치열이 아니라 다른 질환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시고, 이런 항문 쪽 문제나 뭐 출혈이 있거나 아니면 통증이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항상 그 가까운 항문외과를 꼭 방문하셔가지고 어떤 질환인지 아니면은 어떤 문제가 있는지 꼭 상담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대장항문 질환의 진심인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